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에 농어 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맨날 다니던 포인트가 아닌 새로운 포인트를 좀 개척하려고 왔어요. 어, 새로운 포인트 탐색인데 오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비가 소나기가 지나간 상태라 가지고 물이 좀 농어가 붙어 있을지 예민하게 반응할지 어떨지 모르겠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고! <clears throat> 수심이 많이 얕네요. 근데 저는 깊은 데보다 얕은 데를 더 좋아해요. <laughs> 얕은 데가 더 재밌거든요. 아, 부유물이 있으면 안 좋은데. 이 부유물이 많으면은 애들이, 농어들이 이게 미끼인지 뭔지 분간을 못하니까. 앞에서 깔딱깔딱 뛰는 것 같은데. 와, 여유 주니까 바로 걸리네. 부유물이 너무 많네, 진짜.
부유물이 너무 많아. <clears throat> 민어 털렸냐?
아니, 안 털렸어.
어? 안 털렸어? <clears throat>
왜? 기도했냐? 털리라고? 그때?
응. 나만 털릴 수 없지. <laughs>
틀렸다고 몇 번 틀린다고. 오이, 잘 잡는데?
어. 아, 비가 꽤 오네.
뭐야, 이거? 밑에 해초 있냐?
어, 요 앞에. 계속 걸려 나와.
어?
앞에서 계속 걸려 나와. 와, 부유물이 너무 많네, 진짜.
Oh my God!
멸치 어마어마어마.
내가 풀었어.
아니야.
뭐 때리고 가더라.
오씨, 번개.
뭐냐, 금방 낀 거. 금방 낀 거 뭐냐, 낀 거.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여보세요. 아, 밖이야. <laughs> 아, <laughs> 아, 일찍 갈 거야. 비 와. <laughs> 오! 야, 씨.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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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역시야. <laughs> 야, 오! 내 오복이 아니야. 네 오복이 있구만. 지금, 어, 야, 띄우죠, 띄우죠. 살살, 살살해, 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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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뒤로 가, 뒤로. 됐어. 아, 작다, 씨.
어휴, 작다, 작아.
오자, 오자.
진짜 이거 하루 전부다.
또 왔어? 천천히 놀아, 천천히 놀아. 바닥에 있어, 다? 야, 씨, 경태 어묵 다 안 돼, 진짜. 빠졌냐?
아니, 안 빠져. 이게 안 빠져.
이것도 한 오자 되네.
못 다, 다 이렇게 고만 사이즈 봐. 저기 간다, 한 마리.
어디가?
얘 도망간다.
따라왔었냐? 따라왔었냐?
어. 따라와서. 금방 따라와서.
야, 이거 한 육자 되겠다, 이거. 딱 그 자리냐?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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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오늘은 어, 헤비 커버 지형에서 쓸 수 있는 프리지그 채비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음, 프리지그, 헤비 커버. 이거는 거의 이제 배스 낚시할 때 많이 쓰는 건데, 어, 제가 오늘 경험을 좀 했어. 친구랑 같이 동출을 했는데, 음, 지형 자체가 처음 탐색 나가는 지역이었는데, 지형 자체가 물속에 수초가 엄청 많아가지고, 어, minnow, jig head, 어, spin jig, spin vibe, 뭐 다른 아무런 채비를 운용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친구가 어, 채비통에 딱 프리지그가 하나 딱 있더라고. 그걸로 해가지고 그 친구만 두 마리를 뽑아냈어. 그게 프리지그는 이제 보면은 이제 wide gap hook을 쓰는데, wide gap hook에 바늘 끝을 웜으로 가리거든요. 가리기 때문에 이게 수초를 지나와도 수초가 걸리질 않아. 자꾸 운용을 할 수가 있고, 그렇게 운용을 하니까 아무래도 농어 눈에 잘 들어오겠죠. 음, 그래서 이제 프리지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게 다 배스 할 때 쓰던 장, 쓰던 채비인데, 자, 필요한 채비에는 wide gaff, blade, 도래추, 그리고 베어링 도래, 그리고 split ring 큰 거 이제 블레이드에 쓸 링이랑 작은 링이랑, 그리고 채비를 고정시켜줄 굵은 링, 이렇게만 있으면 돼요. 우선은 베어링 도래에다가 블레이드를 결합해 볼게요. 음, 그래가지고, 그리고 어차피 이거는 헤비 커버 지형이라서 무거운 추는 필요가 없어요. 무거운 추는 걸림만 심할 뿐이에요. 가벼운 도래추로. 요 같은 경우는 영 점 칠오. 음, 여기다가 스플릿 링 큰 거를 먼저 끼워주고, 여기다가 아까 조립한 베어링 도래랑 블레이드, 그리고 와이드 gaff 조심해야 돼. 이렇게 하고 지금 여기다가 이 방향으로 끼워주면은 이 블레이드가 바늘 끝 방향으로 올라와서 블레이드가 바늘 간섭을 일으키게 돼. 잘 안 움직여. 항상 블레이드는 바늘 끝과 반대 방향으로 가게. 그래서 지금 추 먼저, 도래추 먼저 껴주고 제일 나중에 블레이드를 껴줘요. 그리고 돌리면 돼. 돌려서 끝까지 집어넣어줘. 한 번에 됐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블레이드가 바늘 끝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웜이 바늘 끝을 가리면은 도래추가 뾰족하니까 다 수초를 다 극복하고 나오게 돼. 이런 식으로. 어, 뭐 재료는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 완성품을 사려면은 비싸. 그리고 마음대로 이게 제작할 수가 없어요. 그냥 내 입맛에 맞게 이렇게 다이하면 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종류별로 한 개씩 네 개가 금방 만들어졌죠. 그럼 이걸로 오늘 오전에 실패했던 <laughs> 제 친구만 잡고 저는 실패했던 그 포인트로 가서 이 채비를 테스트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은 그 포인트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전에 했던 곳으로 오후에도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까 오전에 이 채비가 없어서 못 걸었었는데 이 프리지그 채비, 프리지그 채비 만들어 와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후에 걸 수 있을지 한번 가보시죠. 고! 이게 프리지그 채비가 확실히 수초 극복 능력은 탁월해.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바닥에 돌만 느껴져.